그냥 죽으면 온다고 했잖아. 그냥 가서 가방만 전해주고 온다고 했잖아. 아니 세나한테 뭘 어떻게 한 거야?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세나 촬영 다 끝나고 나중에 하던지 하지. 왜 그랬어?
세나가 와서 한바탕 퍼붓고 갔냐?
그냥 갖다 달란 게 아니라 오늘 중요한 촬영이 있다서 갖다 달란 거잖아.
너도 오늘 그냥 집에 있었던 게 아니라 출근도 못할 정도로 아팠어. 자식이 아프면 부모 속이 어떤 줄 알아? 약국에서 집까지 종종종종 뛰었어. 숨이 목구멍까지 차올라도 도가니가 나갈 것 같아도 발바닥에 불이 나도 내 자식한테 빨리 약 먹이고 덜 아프게 해주고 싶어서 뛰었어. 네가 열이 그만큼 나는데도 애미가 되어갖고 모르고선 처잤나. 가슴을 몇 번이나 채다녔는지 알아? 냄비 시커멓게 탄 것 같이 새까맣게 탔어. 근데 약 사들고 왔더니 너 입술은 허해가지고 세나 핸드백 달랑달랑 들고 내려오고 있더라. 아파서 제대로 서 있지도 못하면서 난간을 붙잡아야 될 정도로 힘들었으면서 걸음도 휘청휘청. 근데도 그걸 갖다 주겠다고 나서는데 세상에 어느 엄마가 아무지도 않을 수가 있어. 너 그 핸드백 갖다 준 것도 우리나라 사람들 정서라고 갖다 붙일래?
세나 입장에서 급하니까 충분히 부탁할 수도 있는 거였어. 날 무시해서가 아니라 걔가 이기적이어서가 아니라 한 집에 사니까 급하니까 충분히 부탁할 수 있는 거라고.
싫어! 네가 왜 개심부름을 해야 돼?
그 심부름이란 말 자체가 엄마 자격지심이야.
뭐? 자격지심? 그니까 넌 처음부터 끝까지 엄마가 다 잘못했다는 거지?
아니, 세나 입장에서 급하니까 부탁할 수도 있는 거라고.
너한텐 세나 입장만 있구나. 이?
엄마 머릿속엔 세나가 날 무시한다는 생각이 박혀 있으니까.
아니, 선주 사모도 그랬을게요. 그 사모 아들이 열이 불덩이요. 근데 세나가 핸드백 갖다 달라고 했어봐. 선주 사모도 내 귀한 아들한테 그딴 심부름 시키지 말라고 했을게요. 너 거기다 대고도 자격지심이라고 할래? 엄마는 엄마란 사람은 다 그런겨. 그냥 그 자체가 싫은겨. 네 엄마가 가정부라서 속이 베베 꼬여서 자격지심 때문에 그런 게 아닌겨. 엄마가 잘못했어. 너 쉬지도 못했을 텐데. 들어가서 자.
나 바람 좀 쐬고 올게.
네가 아프면 엄마는 심장이 찢어져. 엄마가 잘못했으니까 지발 약 먹고 쉬어. 어? 아이고 아니다. 엄마가 옆에 있으니까 못 쉬겠지. 엄마 안채에 가 있을 테니까 푹 쉬어. 누워. 알았지?
도연아!
진짜.
도연아! 너 정말 너무한다, 도연아. 생판 모르는 남도 엄마처럼 생각했다면서 약도 발라주고 호호 불어도 주더라. 너 정말 너무한다. 너무해.